그 론스타가 비금융 주력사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판단이 금감원의 잘못된 보고 때문이다. 이런 이제 서면 답변을 그렇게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금감원의 보고가 잘못됐다는 말씀은 드린 적, 금감원의 보고를 판단으로 그때까지 취득한 자료를 기초로 해서 볼 때
네. 그래서 잘 됐습니까? 잘못됐습니까? 그러면?
그때까지
아니, 그때까지 지금 시제에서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래, 자꾸만 그 구렁이 담 넘어가시면 곤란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구렁이 담 넘어가는 게 아니라 그 당시에
아니, 재판부에서 판단이 났지 않습니까? 잘 된 겁니까, 그러면?
아닙니다. 대법원에서 판단한 건 그것과는 또 다른 내용입니다.
네, 대법원에, 예.
대법원에서 3월 10일에 2011년 3월 10일에 판단이 난 것은 론스타 코리아 유혜원 씨가 네네.
아니, 제가 그 설명을 듣고 싶지 않고요. 그러니까 금감위에서 어떤 감독 기준을 그 감독기관으로서 가장 큰 패착이 저는 론스타라고 보는데, 예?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후보자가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어서 제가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후보자의 앞으로의 의지를 제가 좀 확인하고자 하는 거거든요.
네네. 네네. 네.
사실관계를 따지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네.
그런데 제가 그래서 그때 당시에 론스타에 대한 판단이 옳았느냐라고 물어봤지 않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지금은?
그 당시에 최선의 판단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러면 지금은? 지금이라면 어떻게 판단하시겠습니까?
지금 보기에 그때 판단이 최선을 다해서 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전형적인 지금 그 관료들의 답변 태도인데요. 지금 금융위원회 위원장은 지금부터 하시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으로 볼 때 그때 판단, 지금이라면 어떻게 판단하시겠냐? 답해 주세요.
지금도 그때 상황이라면 그렇게 판단했을 겁니다.
<laughs> 김석동 전 금융위원장이 그 2012년에 론스타 건은 우리 사회가 비용을 치른 것으로 봐야 한다.
예. 네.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예, 뭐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세요?
네.
그러면은 그때 우리가 치른 사회적 비용이 하나은행 매각 차익 2조 한 5천억에다가 지금 IS 소송 비용이 5조 5천억인데 8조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비용을 지불하고 그 비용을 지불하고 우리가 얻은 건 뭡니까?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떻게 하든지 다시 그런 사례가 안 생겨야 될 텐데 그러려면 금융기관이 이렇게 부실화되는 일이 없도록 하는 게 급선무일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좀 그 청문회 하면서 기대했던 것보다 너무 실망스럽습니다, 저는. 왜 책임있게 결과가 이미 다 나왔는데 그걸 말씀을 못 하시나요? 8조 원씩이나 국민들 세금을 천문학적인 세금을 지금 비용을 치렀는데 그렇게 비용을 치르고 우리가 얻은 것에 대해서 책임 있게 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김석동 위원장 말처럼 사회적 비용을 치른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무엇을 위해서 사회적 비용을 치렀는지를 책임 있게 말해야 공직자로서의 책임이 되는 거 아니냐고요. 그걸 제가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국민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는 어떤 부실 사례 그런 것들이 나오지 않게 노력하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금융당국이 당시 그 론스타 먹튀 과정으로부터 어떠한 교훈도 얻고 있지 못하다는 데 대해서 제가 굉장히 좀 답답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이따 또 다시 하도록 하고요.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일자리 정부를 표방을 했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비정규직 정규직 약속을 하셨는데 이게 이제 그 정규직 전환이 성공하려면은 공공부문과 함께 금융권이 선도를 해야 민간 부분으로 확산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렇습니다. 공공부문부터 우선 좀 선도적 역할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공공부문은 지금 적극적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제가 말씀드린 건 금융부문에서 좀 그 적극적으로 나서야 금융권이 선도를 해야 민간 부문으로 확산이 될 수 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금융부문의 비정규직이 얼마나 되고 있는지 뭐 보고받으셨습니까?
일단 일단 공공금융기관, 금융공공기관 8개가 한 4,000명 정도 되는 걸로 파악이 됩니다. 그래서
네, 제가 시간이 없어서 말씀드리는데요. 제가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 그리고 개별 은행에서도 다 자료를 받아봤는데 비정규직 분류표도 다르고 또 무슨 간접고용 통계도 다 달라서 다 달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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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체적인 그 은행 하나하나에 대한 그 통계가. 그래서 네. 그 금융위원회 차원에서 고용노동부의 그 통계 분류표가 있습니다.
네, 네.
그에 따라서 전수조사를 다시 하셔서 정확한 통계부터 확보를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네, 우선 예, 상황 실태 파악부터 하겠습니다.
네, 해서 좀 보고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5월 8일 날 그 금융기관 업무 위탁에 관한 규정 개정안을 입법 예고한 바가 있는데 이거 의결이 됐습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아직 안 됐죠? 예. 이 내용을 보면 인사총무, 법무회계 이런 후손 업무 위탁 절차를 간소화하고 금융업 관련 업무 위탁 허용 범위를 확대한다는 거예요.
예.
이렇게 되면 당연히 금융기관의 인력 감축 그리고 외주화, 비정규직화 이게 더 촉진될 텐데 문재인 정부의 정책을 뒷받침하려면 이 입법 예고는 철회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요건 아직 내용을 좀 확실히 모르는데 파악을 해서 일단 의원님 말씀하신 취지를 감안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담당자가 답변을 좀 어디까지 왔는지 보고 좀 해주시죠.
K뱅크의 인터넷 전문은행 인가 과정에서 불법적 특혜를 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이와 관련해서 이 사안이 감사원 감사, 검찰 수사가 반드시 필요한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위원장님께서는 추후 우리 정무위원회가 감사원 감사 청구나 검찰 고발을 의결하는 등 필요한 조치를 취하기 위해 여야 간사들 간 협의하도록 조치를 좀 당부드리겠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예. 위원장님, 제가 오전 질의에서 후보자께 자꾸 위원장이라 죄송합니다.
네.
후보자께 국정농단 세력에게 협조했던 KT가 사실상의 주인인 K뱅크 인가 과정에서 금융위원회가 불법적 특혜를 준 데 대해 질의드렸습니다. 후보자께서 참고하셔야 할 세 가지 중요한 사항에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첫째로 이번 K뱅크 특혜 인가 사건은 특혜로 인한 피해를 입은 상대방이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인가를 받아야 될 때가 못 받았기 때문에 지난해 국정감사에서 존경하는 이학영 의원님과 심상정 의원님이 지적하셨습니다. 당시만 해도 객관적 근거를 바탕으로 심사 대상인 세계 컨소시엄 중 K뱅크가 아니라 다른 두 국이 유력하다는 관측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력했던 컨소시엄 중 한 곳이 아이뱅크가 탈락했습니다. 만일 금융위가 KT에 특혜를 준 것이 사실일 경우 아이뱅크 측이 중대한 피해를 입은 셈입니다. 따라서 경우에 따라서는 법적 분쟁의 소지도 있는 만큼 위원장이 되신다면 이 문제를 철저히 조사해 주셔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드릴 말씀은 후보자께서 특혜 의혹을 제대로 조사하시려면 지금과 같은 인식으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전에 답변에서 금융위 직원들이 의도를 갖고 결론을 내놓고 K뱅크를 인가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답변하셨습니다. 그야말로 결론을 내놓고 답변하신 느낌이 들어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오전에 말씀드렸듯이 2015년 인가 당시 K뱅크의 특혜성 유권 해석을 주고 작년에 시행령까지 삭제한 실무 책임자가 당시 은행과장입니다. 제가 이름은 알지만 여기서 실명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그런 간부들이 모두 지금 현재 금융에 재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행령을 삭제하고 청와대 경제수석실로 갔다가 최근 복귀한 실무자가 후보자의 인사청문단의 팀장으로 있다는 것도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대기발령 상태입니다. 1년간 휴직하고 곧 해외로 나간다고 합니다. 해외로 나가면 제대로 조사할 수 없습니다. 전 휴직을 허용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조사받아야 될 사람이 출국한다면 후보자께서 위원장이 되시면 어떻게 진상규명을 하실 것인지 저는 이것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금융위가 후보자에게 그대로 보고도 않고 확인도 없이 어제와 같은 터무니없는 해명 자료를 낸 것도 특혜를 준 의혹이 제기된 당사자들이 아직도 잘못을 숨기고, 왜냐하면 이 검증팀장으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의심됩니다. 그래서 차제에 아까 제가 우리 위원장님한테 말씀드린 대로 검찰이나 감사원 감사 청구를 하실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마지막으로 후보자께서 서면 답변과 오전 답변 과정에서 인터넷 전문은행과 관련된 은산분리 규제 완화에 찬성하신다고 했는데 사실상 KT가 주인인 K뱅크에게 또 한 번의 특혜를 주기 위한 은산분리 규제 완화 문제는 절대로 꺼내지 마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자칫하면 후보자께서도 특혜 의혹에 휩싸일 수 있고 진상을 다 규명하기 전까지는 제가 그 세 가지 당부를 말씀드렸습니다. 질의드리겠습니다. 한미 FTA에 관해서 간단하게 미국 대표부가 지난 10일 우리 정부에 서한을 보내서 한미 FTA 공동위원회 산하 특별분과 개최를 요구했죠. 파악하셨습니까?
네.
예, 후보자께서도 한미 FTA 협상 당시 재경부에서 국제금융 담당하시면서 금융 서비스 분야 협상 관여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네, 전문가시라고 알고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한미 FTA 유의미한 모든 협상은 반드시 무역촉진 권한법 TPA에 따라 의회와 협의를 거쳐야 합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앞으로 여러 지난한 과정을 거쳐야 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한미 FTA 협정 체결 이후 미국이 상품 교역에서 적자를 보고 있지만 금융 등 서비스 분야에서는 오히려 한국이 적자를 보고 있습니다. 전문가든가 언론에서는 한미 FTA 개정 관련 미국이 자동차와 철강 분야를 관세 인하를 저는 관철시키려고 하는 걸 보고 있습니다. 개정 과정에서 이익의 균형이 훼손되는 일이 없어야 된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차제 우리 쪽에서도 한미 FTA 체결 당시 일방적으로 협상된 금융 서비스 분야에 요구할 사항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제기하는 것도 협상 전략의 전 하나라고 봅니다. 앞으로 한미 공동위원회 분과가 개최된다면 금융 서비스 분야에서 우리 쪽이 요구할 수 있는 상황이 무엇인지 잠시 좀 답변을 좀 부탁드리고요. 제가 하나 제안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한미 FTA 협정문 내용을 보니까 금융 서비스 고위 경영진과 이사의 조항을 통해 외국계 금융기관의 고위 경영자나 핵심 직원을 특정 국적자로 구성하거나 이사진 절반 이상에 대한 국적과 거주지 제한을 두지 못하도록 이렇게 돼 있습니다. 때문에 SC제일은행과 시티은행을 비롯해서 외국계 은행의 등기이사 절반 가량이 외국인으로 구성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 내용 파악하고 계십니까? 알고 계십니까?
제가 정확히 잘 모르고 있습니다.
네, 좀 확인해 보십시오. 이 문제에 대해서도 저는 미국 측의 개선을 요구해야 된다고 보고요. 그 신용금융 그 서비스 관련해서 당사국에서는 허용 거래되고 있지만 자국에는 존재하고 있지 않은 신금융 서비스에 대해서도 당사국의 추가적인 입법 행위 없이 금융감독이 허용키로 하고 제도와 법적 요건은 물론 서비스 공급 위한 인가를 요구할 수 있도록 규정이 돼 있는데 이 부분도 우리가 개정을 요구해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 우리 금융회사의 글로벌 경쟁이 강화되고 있는데 오히려 우리 한미 FTA를 우리는 더 적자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미 FTA 재협상에 갔을 경우는 서비스 분야랑 금융 분야에 대해서 우리 금융위가 좀 준비를 많이 하셔갖고 이 적자 부분을 부각시킨다 그러면 세관이나 자동차 이런 쪽에 우리가 불리한 협상을 하지 않을 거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준비해 주시고 아까 제가 여쭤본 거에 대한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선 그 K뱅크 관련해서는 오전 시간에도 말씀하셨고 그랬습니다만 말씀하신 내용을 취임하게 되면 잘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어떤 부분이 잘못된 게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 휴직 처리에 대해서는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살펴보시고요.
일단 내용을 한번 뭐가 어떻게 잘못된지 한번 좀 보겠습니다.
제가 내용 모르시면 제가 드리겠습니다.
또 이제 양쪽에 의견이 다른 면이 있으니까 제가 그것도 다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그리고 한미 FTA는 사실 제가 처음에 국장 하던 1년 동안 잠깐 시작하는 초창기에 업무를 좀 보다가 그 이후에 상당히 여러 해가 지나서 타결이 돼가지고 지금 말씀하신 내용을 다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상세한 건 파악을 해봐야 되겠습니다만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기본 취지에는 절대 공감합니다. 우리가 그 상품 교역에서